안녕하세요. 현재 성정동 복층 오피스텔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. 한번 따라 보실게요. 화장실도 깔끔하고요. 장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도 큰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요. 드럼 세탁기랑 전자레인지, 가스레인지 다 배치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은 복층 구조거든요. 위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보통 일 층에서 이제 뭐 작업을 하시고 나서 이제 이 층에서 많이 주무시거든요. 보증금 삼백에 월세 삼십오만 원대로 보시면 되고요. 이제 조금 월세는 부담스러운데 좀 넓은 방을 원한다 싶으면은 이런 복층도 저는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